네.
굉장히 파이팅 넘칩니다. 과연 접영도 파이팅이 있을지.
그렇죠.
오 레인의 김정우 선수 같거든요.
가장 역동적인 영법 아니겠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어우, 스타트 좋습니다.
네. 어, 좋은데요.
어우, 좋아요. 어, 근데 좀 쇼핀인 것 같아요.
네. 이제 절반을 지나섰습니다.
누구죠?
이 레인의 김민첩이 빨라요.
아, 역시 이름대로 민첩합니다, 접영이.
네. 어, 좋은데요.
야.
김민첩. 그리고 삼 레인의 장우석.
자, 민첩하게 터치 끝까지 터치.
김민첩이 끝까지 터치합니다. 이십육 초 공공.
아, 이변은 없었습니다.
네. 이십육 초 공공을 기록하면서 조 일 위, 그리고 장우석이 이십육 초 삼일 기록하면서 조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 김민첩 선수는 전체 삼 위가 되겠네요. 네. 그리고 장우석 선수가 전체 사 위.
음, 맞습니다.
조 일 위를 기록했더라도 전에 이미 좋은 기록을 작성했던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네.
어, 맞습니다.